안녕하십니까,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싯업이라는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 싯업이란 윗몸 일으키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윗몸 일으키기는 누구나 다 한 번쯤 해봤을 동작인데 복근 운동의 대표적인 동작입니다. 싯업이 복근 운동이지만 해보신 분들은 다리 또는 골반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싯업의 정확한 동작을 알려드리기 위해 싯업 보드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싯업의 정확한 동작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릴 건데, 혼자서 윗몸 일으키기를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 다리를 잡아주거나 발을 고정시킬 수 있는 물체가 있어야 하는데 집에서 찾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싯업 보드를 이용해서 발을 고정시켜 놓고 싯업을 하면 훨씬 쉽게 복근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싯업 보드에 있는 스트랩을 이용해서 발을 고정시켜주고 누워줍니다. 그리고 양손을 귀 옆에 둡니다. 간혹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를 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배에 힘을 주지 못하고 손으로 머리를 당기면서 올라올 경우 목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양손을 귀 옆에 두도록 합니다. 머리를 살짝 들어주고 상체를 공벌레처럼 말아주며 올라옵니다. 여기서 최고 지점까지 올라오게 되면 배의 힘이 풀리는 지점이 생깁니다. 배의 힘이 풀리기 직전 지점까지만 올라오고 배의 힘을 준 채로 천천히 돌아갑니다. 돌아갈 때도 공벌레처럼 말아주며 내려가야만 합니다. 간혹 내려갈 때 상체가 펴지면서 허리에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합니다. 머리가 바닥에 닿기 전에 다시 상체를 말아주며 올라가는 것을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횟수는 개인에 따라 20회 또는 30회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허리 질환이 있는 분들은 싯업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자세를 꼭 숙지하고 따라해야만 합니다. 지금부터 싯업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자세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양손을 깍지 낀 채로 머리를 당기는 자세입니다. 이렇게 되면 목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 내려갈 때 허리가 펴지는 자세입니다. 내려가면서 복부의 힘을 잡아주지 못한 채로 허리가 펴지면서 허리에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합니다. 세 번째로 전체적인 동작을 빨리 하는 자세입니다. 내려갈 때나 올라갈 때 빠르게 반복하면 정확히 배의 힘을 집중하기 어려우니 주의해야만 합니다. 네 번째로 배치기 자세입니다. 허리를 들어 올렸다가 반동을 이용해서 올라가면 당연히 허리에 힘이 들어가면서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합니다. 싯업의 정확한 동작과 주의해야 할 자세를 알려드렸는데 무작정 많이 하기보다는 보다 정확한 자세로 집중해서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니 꼭 정확한 자세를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핏분 영상은 핏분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 페이스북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